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커피 읽어주는 아재 커피아재 이원장입니다. 커피 알고 즐기면 더 맛있다. 나만을 위한 커피 한 잔, 오늘은 카페 모차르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스트리아를 방문해 갖고 카페에 들려서 커피 메뉴를 보면은 종종 사람 이름을 딴 메뉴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카페 모차르트가 있고 그 다음에 카페 마리아 테레지아가 있습니다. 카페 모차르트는 커피에 브랜디와 생크림을 올리고 그리고 위에다가 체리로 장식한 커피 메뉴입니다. 카페 모차르트는 생전에 모차르트가 자주 즐겼다는 설도 있고 모차르트에 의해서 만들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두 가지 설에서 시기적으로 본다면 두 번째 설이 더 맞습니다. 실질적으로 오스트리아에 커피가 알려진 시기는 모차르트 사후에 알려졌습니다. 레시피를 보면은 피아카와 굉장히 유사한데 여기에 체리를 장식하여 도드라지게 보이게 만든 메뉴 중에 하나인데요. 이 장식된 체리가 모차르트를 연상하게 만드는 메뉴입니다. 특히 붉은 예복을 입은 그의 어떤 초상화를 보면 붉은색 체리가 모차르트를 상징하는 의미로 확신할 수 있는데, 사실 이 초상화는 모차르트가 작고한 이후에 바바라 크라프트가 그린 작품입니다. 실제 바바라 크로프트는 모차르트를 직접 보지는 못했습니다. 단지 모차르트의 누이가 보여준 세 장의 사진을 근거로 해서 그의 초상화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모차르트의 생김새를 정확히 표현했는지에 대한 의혹도 있긴 합니다만, 이 메뉴에 올라간 붉은색 체리는 모차르트를 상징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커피를 준비하고 브랜디를 넣고 휘핑크림을 올리고 그리고 그 위에 체리로 장식을 하면 됩니다. 먼저 에스프레소 한 잔 분량을 넣어주고 뜨거운 물을 부어 커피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브랜디를 넣어줍니다. 휘핑크림을 올려줍니다. 마지막으로 모차르트를 상징하는 체리를 올리겠습니다. 카페 모차르트가 준비됐습니다. 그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브랜디와 휘핑크림에 어울려서 굉장히 맛있는 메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체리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리 향과 커피 그리고 브랜디 향이 굉장히 어울려서 굉장히 사치스러운 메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오늘은 카페 모차르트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